배우 이상엽이 결혼 10개월 만에 아내의 정체를 전격 공개했으며 특히 그녀가 금융권의 전문 자격증을 보유한 재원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 사이에서 그녀의 놀라운 스펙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베일에 쌓였던 배우자 공개와 금융권 재원으로 알려진 아내의 놀라운 이력. 연예계에서 바른 이미지와 탄탄한 연기력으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배우 이상엽이 결혼 생활 10개월 차에 접어들며 그동안 철저히 베일에 가려져 있던 아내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2024년 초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 백년가약을 맺은 그는 평소 사생활을 과하게 노출하지 않는 신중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다양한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 아내에 대한 깊은 애정과 신뢰를 드러내며 그녀가 단순히 비연예인이라는 점을 넘어 금융권에서 인정받는 전문 인력이라는 사실을 밝혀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가장 화제가 된 대목은 이상엽의 아내가 국내 유수의 증권사에 재직 중이며 특히 연금 관련 분야의 전문 자격과 경력을 보유한 재원이라는 점입니다. 흔히 연예인의 배우자라고 하면 화려한 외모나 예술계 종사자를 떠올리기 쉽지만 이상엽이 선택한 반려자는 매우 현실적이고 전문적인 영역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온 인물이었습니다. 증권업계 내에서도 연금 업무는 장기적인 안목과 정밀한 분석력 그리고 높은 책임감을 요구하는 직무로 꼽힙니다. 이러한 전문적인 배경이 알려지자 팬들은 이상엽의 차분하고 지적인 이미지와 아내의 지적인 스펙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습니다. 연기와 금융 서로 다른 두 세계가 만난 완벽한 인생의 균형. 이상엽은 2007년 데뷔 이후 로맨틱 코미디부터 묵직한 스릴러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증명해 왔습니다. 감정을 쏟아내고 매 순간 새로운 인물로 살아야 하는 배우의 삶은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큰 특징을 가집니다. 반면 그의 아내가 종사하는 금융 및 연금 분야는 미래를 설계하고 안정성을 확보하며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혀 다른 시간 감각과 가치관을 지닌 두 영역의 만남은 오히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완벽한 상보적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아내가 가진 성실함과 전문적인 태도에 큰 매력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화려한 연예계 생활 속에서 자칫 중심을 잃기 쉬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퇴근 후 일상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아내의 모습이 그에게 큰 안정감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연금이라는 단어가 내포한 미래 지향적인 가치는 두 사람이 함께 그려갈 노후와 가정을 상징하는 듯하여 대중에게 더욱 긍정적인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이상엽은 이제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를 넘어 가정을 책임지는 남편으로서 더욱 성숙하고 단단해진 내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혼 10개월 만에 드러난 안정감과 앞으로의 연기 행보에 대한 기대.
결혼 이후 이상엽의 활동은 이전보다 훨씬 여유롭고 깊이 있어졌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소탈한 모습과 작품에서 드러나는 진중한 연기는 그가 심리적으로 매우 안정된 상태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아내의 직업을 숨기거나 과장하지 않고 증권사 연금 업무라고 담백하게 밝힌 태도 역시 그가 가진 정직한 성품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솔직함은 배우 이상엽이라는 브랜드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으며 대중으로 하여금 그를 더욱 믿고 보는 배우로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문적인 금융 지식을 갖춘 아내와의 만남은 이상엽에게 단순한 가정을 넘어 인생의 든든한 조력자를 얻은 것과 같습니다. 연금과 증권이라는 영역이 주는 신뢰와 책임감은 배우 이상엽이 앞으로 대중에게 보여줄 연기 철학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짧은 유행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그가 이제는 전문직 아내와 함께 더욱 멀리 내다보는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배우 이상엽은 여전히 현장에서 뜨거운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뒤에는 그를 지지해주는 현명한 아내와 따뜻한 안식처가 있습니다. 대중은 전문적인 재원과 결혼하여 행복한 가정을 꾸린 그의 앞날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남자의 남편으로 그리고 믿음직한 배우로 거듭난 이상엽의 다음 장은 어떤 모습일지 그가 써내려갈 새로운 인생 서사에 모든 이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소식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축복해주신 모든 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사랑과 응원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배우로서 최선을 다하고 한 가정의 구성원으로서도 부끄럽지 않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더욱 성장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배우 이상의 새로운 막, 일상에서 길어올린 깊이 있는 연기 철학. 이상이 보여주는 행보는 화려한 연예계의 전형적인 문법과는 사뭇 다르다. 대중은 그가 아내의 직업을 증권사 연금 담당자라고 명확히 밝힌 지점에서 신선한 충격과 동시에 깊은 신뢰를 느꼈다. 이는 단순히 정보를 공개했다는 차원을 넘어 자신이 발을 딛고 서 있는 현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그의 진솔함은 배우로서의 커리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를 향한 호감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현실과 이상의 조화가 만들어낸 시너지. 증권가에서 연금 관련 업무를 수행하는 아내와의 만남은 이상의 연기 인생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한다.
연기라는 작업은 매 순간 뜨거운 감정을 소모하며 찰나의 미학을 쫓는 일이지만 연금은 긴 호흡으로 미래를 설계하고 안정적인 토대를 닦는 일이다. 이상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아내와 대화를 나누다 보면 내가 놓치고 있던 삶의 긴 호흡을 배우게 된다고 고백했다. 이러한 영향은 그의 최근 작품들에서도 서서히 드러나고 있다. 이전의 연기가 예리하고 날카로운 분석을 바탕으로 했다면 지금의 연기에는 삶을 관조하는 듯한 여유와 깊이가 더해졌다. 인물에 대한 해석은 더욱 다채로워졌고 대사 한마디에 담긴 무게감 또한 달라졌다. 대중은 그가 그려내는 평범한 소시민의 삶이나 가장의 모습에서 이전보다 훨씬 더 큰 동질감을 느끼고 있다. 삶의 균형이 가져다준 연기적 도약. 결혼이라는 안정적인 울타리가 생긴 이후 이상은 작품 선택에 있어서도 더욱 과감해졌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설렘이 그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었다. 그는 가정이 주는 평온함이 배우로서 스펙트럼을 넓히는데 큰 용기가 된다고 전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연기 잘하는 배우를 넘어 자신의 삶을 책임질 줄 아는 성숙한 인간으로서 카메라 앞에 서고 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소탈한 모습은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을 배가시킨다. 아내와의 일상을 언급할 때 묻어나는 존중과 배려는 그가 추구하는 사랑의 가치를 짐작하게 한다. 직업의 귀천이나 화려함이 아닌 그 사람이 가진 성실함과 전문성을 사랑하는 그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건강한 관계의 귀감이 되고 있다. 미래를 설계하는 배우로서의 발걸음. 이상의 연기 인생은 이제 막 새로운 막을 올렸다. 연금 업무를 하는 아내와 함께 미래를 준비하듯 이상 또한 배우로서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차근차근 나아가고 있다. 그는 반짝이는 스타보다는 오래도록 곁에 머무는 나무 같은 배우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는 그가 아내의 직업을 대하는 존경심과도 맞닿아 있다. 대중은 이상의 이러한 변화를 반갑게 맞이하고 있다. 사생활이 베일에 쌓여 있을 때보다 오히려 건강한 일상을 공유할 때 배우의 연기는 더욱 진실되게 다가오기 때문이다. 그가 걸어온 성실한 궤적과 아내와 함께 그려나갈 미래의 도면은 앞으로 그가 선보일 무궁무진한 연기 변신을 기대하게 만든다. 삶의 깊이를 더하는 동반자, 배우 이상의 새로운 막. 배우 이상이 보여주는 이러한 행보는 연예계 전반에 신선한 울림을 주고 있다. 대중은 단순히 스타의 결혼 소식에 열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선택한 삶의 방식과 가치관에 주목한다.
특히 배우자가 가진 전문적인 직업 세계를 존중하며 이를 대중에게 당당히 밝힌 점은 그가 인간관계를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성숙한지를 방증한다. 일상에서 찾는 연기의 영감. 이상의 아내가 종사하는 증권 및 연금 관련 분야는 치밀한 수치와 냉철한 분석이 요구되는 세계다. 반면 배우의 세계는 감정의 파고를 넘나들며 인물의 내면을 해체하고 재구성하는 작업이다. 전혀 다른 두 세계의 만남은 이상의 연기 인생의 새로운 자양분이 되고 있다. 그는 최근 한 방송에서 아내와 대화를 나누다 보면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현실적인 시각을 배우게 된다며 이러한 교감이 연기할 때 인물을 보다 입체적으로 해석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언급했다. 이는 대중이 그를 믿고 보는 배우라고 부르는 이유와도 일맥상통한다. 그는 허구의 이야기 속에서도 늘 발을 땅에 딛고 있는 듯한 사실적인 연기를 선보여 왔으며 이제는 한 가정의 일원으로서 겪는 현실적인 경험들이 그의 연기 스펙트럼을 더욱 넓혀줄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소박하지만 단단한 가정을 꿈꾸며 이상의 결혼 생활은 화려한 파티나 요란한 이벤트보다는 소소한 일상의 행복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촬영이 없는 날이면 아내의 퇴근 시간에 맞춰 저녁 식사를 준비하거나 함께 산책을 즐기며 평범한 남편으로서의 시간을 보낸다고 한다. 연예인이라는 특수한 직업군에 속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편적인 삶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된다. 증권사 직원인 아내의 직업 특성상 규칙적이고 성실한 생활 패턴은 이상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불규칙한 촬영 스케줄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자기 관리에 철저할 수 있는 비결 역시 가정에서 얻는 정서적 안정감 덕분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신뢰의 아이콘으로 거듭나다. 이제 이상이라는 이름 석자는 연기력을 넘어 인간적인 신뢰도까지 포괄하는 브랜드가 되었다. 사생활을 과하게 전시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순간에 솔직하게 소통하는 그의 방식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공고히 했다. 특히 아내의 직업을 공개하며 보여준 담백한 태도는 직업의 귀천이나 화려함보다 본질적인 성실함을 우선시하는 그의 철학을 보여주었다. 앞으로 그가 마주할 작품들 속에서 우리는 아마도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깊어진 눈빛의 이상을 만나게 될 것이다. 누군가의 연인이자 남편 그리고 한 명의 성숙한 사회인으로서 살아가는 그의 일상이 연기라는 매개체를 통해 어떻게 발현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삶의 속도를 맞추어가는 지혜와 배우로서의 확장.
이상이 보여주는 행보는 화려한 연예계의 흐름 속에서도 자신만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그의 결혼과 아내의 직업 공개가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보다는 깊은 신뢰로 다가온 이유는 그가 그동안 쌓아온 삶의 궤적과 완벽히 일치하기 때문이다. 일상이라는 이름의 가장 단단한 무대. 배우에게 일상은 연기의 원천이다. 이상은 아내와의 만남을 통해 그 일상을 더욱 견고하게 다지고 있다. 증권사에서 연금을 관리하는 아내의 직무는 수치와 데이터 그리고 철저한 계획을 바탕으로 한다. 반면 배우의 일은 영감과 감각 그리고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현장의 에너지에 의존한다. 이 상반된 두 세계의 만남은 이상에게 단순한 안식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촬영장에서 쏟아부은 감정의 과잉을 아내와 공유하는 지극히 현실적인 대화를 통해 정화하고 다시금 땅에 발을 붙이게 만드는 힘이 되기 때문이다. 실제로 최근 그는 현장에서 이전보다 훨씬 더 유연하게 동료들과 소통하며 극의 흐름을 주도한다는 평을 듣고 있다. 이는 삶의 균형이 주는 심리적 여유가 연기라는 예술적 행위로 발현된 결과라 할 수 있다. 진정성이 만드는 브랜드의 힘. 대중은 이제 연예인의 화려한 겉모습보다 그 이면에 감춰진 진정성에 반응한다. 이상이 아내의 직업을 가감없이 밝힌 것은 자신을 지지해주는 팬들에 대한 예의이자 스스로의 삶에 대한 당당함의 표현이다. 연금이라는 키워드가 주는 성실함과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는 배우 이상이 가진 성실한 이미지와 결합하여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다. 이러한 태도는 광고계와 방송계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로 읽힌다. 신뢰도가 생명인 금융권이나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에서 그를 향한 러브콜이 이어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자극적인 사생활 노출 없이도 충분히 매력적인 서사를 써 내려갈 수 있다는 것을 그는 몸소 보여주고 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성숙한 배우의 길. 이상의 연기 인생은 이제 막 새로운 챕터에 진입했다. 결혼을 통해 얻은 정서적 안정은 그가 도전할 수 있는 배역의 범위를 넓혀줄 것이다. 누군가의 아버지가 되거나 가장으로서의 무게를 견디는 역할, 혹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잔잔한 행복을 찾아가는 인물까지 그는 이제 연기가 아닌 삶의 경험으로 그 배역들을 채워 넣을 준비가 되었다. 많은 배우가 결혼 후 이미지 고착을 우려하지만 이상은 오히려 이를 정면으로 돌파하며 자신의 인간적인 매력을 배가시키고 있다.
아내가 설계하는 수많은 사람의 미래처럼 이상 또한 자신의 연기 인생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설계해 나가고 있다. 평범함 속에 깃든 특별함, 배우 이상의 삶과 철학이 주는 울림. 배우 이상의 결혼과 아내의 직업 공개가 이토록 긍정적인 반향을 일으키는 이유는 현대사회가 갈구하는 건강한 관계의 전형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우리는 흔히 연예인의 삶을 화려한 예면과 극적인 사건들로만 정의하려 한다. 하지만 이상은 가장 개인적인 선택인 결혼을 통해 결국 삶을 지탱하는 것은 반짝이는 조명이 아니라 매일의 성실함과 서로에 대한 존중이라는 점을 일깨워 주었다. 삶의 속도를 맞추는 지혜. 증권사에서 연금 업무를 담당하는 아내와의 만남은 이상에게 단순한 정서적 안정을 넘어 세상을 보는 새로운 창이 되었을 것이다. 배우는 배역에 따라 극단적인 감정 변화를 겪으며 때로는 현실과 허구의 경계에서 혼란을 느끼기도 한다. 이때 수치와 데이터, 그리고 먼 미래의 안정성을 다루는 아내의 존재는 그를 다시 현실의 단단한 땅 위로 내려놓는 닭과 같은 역할을 한다. 두 사람이 공유하는 대화의 주제는 시나리오 속 허구의 세계에서부터 노후의 자산 설계까지 폭넓게 확장될 것이다. 이러한 일상의 대화는 이상의 연기의 깊이를 더하는 자양분이 된다. 화려한 수식어 없이도 아내의 직업을 담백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는 그가 아내의 삶 자체를 얼마나 깊이 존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대중이 열광하는 담백한 진정성. 최근 연예계는 자극적인 폭로나 과시형 콘텐츠가 넘쳐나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상의 행보는 역설적으로 신선하게 다가온다. 그는 결혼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 하지 않았고 아내를 신비주의 뒤에 숨기지도 않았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그만의 자신감이 묻어난다. 팬들은 이러한 이상의 태도에서 인간적인 매력을 느낀다. 배역을 맡았을 때 철저히 그 인물로 살아가듯 남편이라는 역할을 맡았을 때도 가장 충실하고 진솔하게 임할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는 것이다. 이는 배우 이상에 대한 신뢰를 넘어 한 인간에 대한 존경으로 이어진다. 연기 인생 제2막, 더 넓어진 연기 지평. 결혼이라는 경험은 배우에게 있어 가장 큰 감정의 도서관을 짓는 것과 같다. 누군가를 온전히 책임지고 일상을 공유하며 미래를 함께 설계하는 과정에서 겪는 희로애락은 연기라는 가상의 공간을 채울 소중한 재료가 된다. 이제 이상의 연기에서는 이전보다 더 짙은 생활의 냄새와 사람 냄새가 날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앞으로 아버지, 가장, 혹은 평범한 직장인의 비애를 그릴 때 아내와 함께 보낸 일상의 순간들을 떠올리며 더욱 입체적인 연기를 펼칠 것이다. 아내의 직업인 연금이 긴 시간의 기다림 끝에 결실을 맺듯 이상의 연기 인생 또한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더욱 빛을 발할 것이 분명하다. 삶의 속도를 맞추어가는 지혜와 배우로서의 확장. 이상이 보여주는 행보는 화려한 연예계의 전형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다. 대중은 그가 아내의 직업을 상세히 밝힌 이유에 주목한다. 단순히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일궈온 성실한 삶의 터전을 존중하고 있음을 보여준 것이다. 증권사에서 연금을 관리하는 아내의 일상은 매일매일의 변동성을 관리하고 장기적인 안정을 설계하는 과정이다. 이는 감정의 파고를 다루는 배우 이상의 삶에 가장 필요했던 정서적 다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동료 배우들은 결혼 이후 이상의 연기에 대해 미묘한 변화를 언급하곤 한다. 예전의 연기가 날카로운 칼날처럼 예리했다면 지금은 그 날카로움을 품어내는 깊은 칼집이 생긴 것 같다는 평가다. 현장 관계자는 이상 배우가 예전보다 훨씬 여유 있게 주변을 챙기기 시작했다며 가정을 통해 얻은 심리적 지지대가 연기적 유연성으로 발현되고 있다고 전했다. 현실과 이상 사이의 완벽한 조화. 이상의 삶은 이제 현실과 이상이라는 두 단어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찾아가고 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일상의 소중함에 대해 열변을 토했다. 퇴근 후 아내와 나누는 저녁 식사, 그리고 내일의 예산을 세우고 미래를 계획하는 평범한 대화들이 자신을 다시금 현실 세계에 발붙이게 만든다는 것이다. 이러한 지극히 평범한 경험들은 배우로서 인간의 본연을 이해하는 데 있어 어떤 대본 공부보다 더 큰 자산이 되고 있다. 특히 연금 관련 업무를 하는 배우자 덕분에 경제적 관념뿐만 아니라 인생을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생겼다는 점은 흥미롭다. 연예인은 수입이 불규칙하고 미래가 불안정하다는 인식이 강한 직종이다. 하지만 이상은 배우자의 전문적인 시각을 통해 자신의 커리어 역시 하나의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당장의 흥행이나 인기보다는 10년, 20년 뒤에도 관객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는 배우로 남겠다는 목표가 더욱 확고해진 셈이다. 대중이 열광하는 담백한 진정성. 최근 대중이 연예인을 바라보는 잣대는 단순히 외모나 재능에 머물지 않는다. 그가 어떤 삶의 태도를 지녔는지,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된다. 이상은 아내의 직업을 공개하며 자신의 삶이 결코 구름 위에 떠 있지 않음을 몸소 증명했다. 직장인 아내를 둔 배우 남편이라는 수식어는 그를 우리 곁에 살아 숨쉬는 친근한 이웃으로 만들어 주었다.